빌 게이츠 아저씨가 노래 부를 때 어떻게 부른다고요? 마이크로 소프트하게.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클라우드 PC 서비스를 내놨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가입을 해가지고 가입을 중단시킬 정도로 인기였다고 해요. 지금은 다시 잠깐 풀린 것 같습니다. 저도 한 달 결제를 해봤는데 이렇게 브라우저 안에 이렇게 윈도우를 실행을 시키거나 혹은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 리모트 데스크탑이라고 하는 앱을 설치해가지고 이게 원격으로 타 컴퓨터에 접속했다는 사실만 빼면은 그냥 윈도우 노트북 켜놓은 거랑 똑같습니다. 이 장점은 맥북이 됐든 간에 뭐 아이패드가 됐든 간에 뭐 갤럭시 탭이 됐든 간에 혹은 뭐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폰에서도 완전한 윈도우 환경으로 접속을 할 수가 있다. 또 내 기기는 여러 개지만 결국 접속하는 컴퓨터는 한 컴퓨터이기 때문에 뭐 파일을 이동시킬 필요도 없고 뭐 매번 설정을 새로 한다거나 자주 쓰는 앱을 매번 깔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또 뭐 해킹 방지 프로그램이나 이런 관공서 홈페이지 같은 거 이용할 때 막 이것저것 많이 깔아야 되니까 그런 걸 또 가상 피씨에 install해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 테니스 대회에서 사용하는 뭐 대진표나 일정표를 작성하고 운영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게 윈도우 전용입니다. 그래서 인텔 맥을 쓸 때는 또 Parallels를 깔아가지고 사용을 했었지만 엠 원 칩으로 넘어오면서 그것도 조금 까다로워졌거든요. 근데 뭐 스마트폰이 됐든 태블릿이 됐든 뭐 타사 노트북이 됐든 오에스를 가리지 않고 단 하나의 피씨로 접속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장점이에요. 물론 자기 노트북 한 대를 집에다가 설치를 해놓고 밖에서 있을 때 접속을 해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, 근데 또 컴퓨터를 계속 켜놔야 된다든지 아니면 또 원격으로 부팅을 할 수 있게끔 또 설정하는 것도 조금 번거롭거든요. 참고로 하나의 클라우드 피씨에 동시에 접속해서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. 하나가 접속하면 하나는 끊어져요. 그래서 유료이긴 하지만 어떤 셋업이나 사용성 자체는 가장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, 그런데 몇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. 가장 크게 와닿은 것은 일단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격에서 돌아가는 피씨이기 때문에 약간의 delay가 있어요. 보시면 이게 지금 엣지 브라우저 뜨는 모습이고요. 또 이건 delay는 아니지만 네이버에 들어가는 속도 보실 수 있고요. 이거 봐, 스크롤도 아무래도 클라우드에서 돌아가는 거다 보니까는 부드럽지가 않죠, 아무래도. 참고로 이렇게 터치 모드로 사용을 할 수가 있지만은 이 짝을 누르신 다음에 예, 포인트 모드로 하면 이렇게 트랙패드 움직이듯이 이런 식으로 또 클릭, 뭐 우클릭 이런 식으로도 예, 조작이 가능하다라는 거. 또 이렇게 해가지고 엑셀이 깔려 있는 거를 실행을 시킬 수도 있는데, 참고로 윈도우 삼백육십오에 오피스 라이센스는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. 제가 다시 아이패드에서 접속을 해봤는데 이렇게 떠있던 엑셀 창까지 그대로 떠있는 걸 볼 수가 있죠. 아이패드로 해도 뭐 delay는 크게 다른 건 잘 모르는 것 같고, 역시 똑같이 이렇게 포인트 모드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느껴지는 단점은 바로 가격인데요. 제가 지금 가장 저렴이 버전으로 결제를 해가지고 한 달에 오만 천구백이십 원을 내게 되는데요. 그마저도 해외 원화로 결제를 했기 때문에 수수료가 조금 더 추가될 거라는 안내가 오지요. 근데 오만 이천 원을 일 년 열두 달 동안 사용하면 일 년에 육십이만 사천 원이 들거든요. 그럼 이걸 한 이 년만 쓴다고 해도 백이십사만 팔천 원이라는 돈이 나오는데, 그 정도면 웬만한 윈도우 라이센스 포함되어 있는 노트북 하나 살 돈 되는 거 아닙니까? 물론 실물 노트북과 클라우드 피씨의 다른 점이 있기는 있지만은 이 가격이 아주 저렴하게 느껴지지는 않는다. 하지만 또 확실히 장점이 있는 컨셉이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일 년 내내 구독하고 사용을 하기보다는 뭐 테니스 대회가 있으면 딱 그 대회 기간 동안만 뭐 한 달 정도 결제해가지고 제가 필요한 윈도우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사용하고 그 다음에는 뭐 해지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활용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.
어떻게 여러분들은 클라우드 피씨를 사용해 보신 적이 있는지, 있다면 어느 부분에서 장점으로 느꼈는지, 안 쓰셨다면 왜 안 쓰셨는지 또 예, 궁금하네요. 예, 이, 규리야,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예, 들어가세요.